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플러스 시작하겠습니다.
재난지원금이 8월 말 추석 명절 전에 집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북연락망이 13개월 만에 다시 복구됐습니다. 강북구가 폐현수막으로 만든 재활용품을 제공합니다. 마포구가 상암동 구시가지 일대 보행 환경을 개선했습니다. 양산시가 여름철 자연재난 선제 대응에 나섰습니다.
국회 소식입니다. 1인당 25만 원씩 지급되는 5차 재난지원금이 8월 말에서 추석 명절 전에 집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급 대상은 이의 신청으로 인해 소득 하위 88%에서 많으면 90% 수준까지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난 24일 국회가 34조 9천억 원 규모의 추가 경정 예산을 확정하면서 정부가 재난지원금, 소상공인 지원금 등을 지급하기 위한 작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2021년도 제2회 추가경정예산안은 예산결산위원회의 수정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재난지원금은 고소득자 12%를 제외한 전 국민의 88%에게 8월 말경 25만 원씩 지급이 시작될 전망입니다. 앞서 민주당이 당론으로 내세운 전국민 지급과 정부 여당이 주장한 80% 지급 사이에서 절충점을 찾아 최종 88% 지급안으로 결정됐습니다.
코로나19 4차 대유행 등 중대한 상황 변화를 반영하기 위하여 소상공인에 대한 지원 강화와 상생국민지원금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재난지원금의 지급은 코로나19 확산세에 따라 시기가 더 늦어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거리두기 강화 조치로 영업에 차질을 빚은 소상공인 먼저 17일부터 희망회복자금 최대 2천만 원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재난지원금은 전 국민 88%에 해당하는 2,034만 가구에 1인당 25만 원씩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세전 월소득 기준 2인 가구는 556만 원, 3인 가구는 717만 원, 4인 가구는 878만 원 이하면 재난지원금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맞벌이인 경우 소득 기준을 따질 때 한 명이 더 있는 것으로 간주해 월소득이 2인 가구 717만 원, 3인 가구 878만 원 이하면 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에 포함됩니다. 아울러 정부는 소득 기준을 충족하더라도 고액 자산가인 경우에는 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하는 컷오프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26일 문재인 대통령은 국회를 통과한 34조 9천억 원 규모의 2차 추가 경정 예산안의 신속한 집행을 주문했습니다.
34조 9천억 규모의 2차 추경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국회에 각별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는 어려운 분들에게 적기에 신속히 지원될 수 있도록 추경 집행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또한 지원금 선별 지급에 대한 양해의 말도 전했습니다.
전 국민 지원은 아니지만 국민 다수가 힘겨운 시기를 건너고 있고 많은 분들이 생계에 어려움을 겪는 상황에서 상대적으로 좀 더 여유가 있는 분들에게 양해의 말씀을 구합니다.
실제 지원금이 지급되는 시기는 이르면 8월 말부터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 증가하면 지급 시점이 미뤄질 수 있어 정부는 늦어도 9월 중순 전까지 지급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난 6월 8일 단절된 남북 연락망이 지난달 27일에 복구됐습니다.
지난해 6월 조선중앙통신은 당시 김영철, 김여정이 대남 사업을 철저히 대적사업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며 배신자들이 저지른 죗값을 정확히 계산하기 위한 단계별 대적사업 계획들을 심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조선중앙통신을 통해 하루 뒤인 지난해 6월 9일 오전 공개됐고 그 뒤 3시간 만에 북한은 남북공동연락사무소 통신선은 물론이고 군 당국 간 동서해 통신선, 국제상선 공통망도 모두 끊었습니다. 북한은 과거에도 6차례 이상 남북 간 통신선을 차단했었지만 2018년 1월 평창 동계올림픽 참가 의사를 밝히며 복구했는데요. 이후 2년 5개월간 유지되었지만 단절되었습니다. 북한은 남북 간 통신연락선을 차단한 지 일주일 후인 지난해 6월 16일 개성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했습니다.
북남관계 총파산의 불길한 전주곡. 북남 공동연락사무소가 완전 파괴됐습니다. 6월 16일 14시 50분 요란한 폭음 속에 참혹하게 완전 파괴됐습니다.
이후 지난 7월 27일 남북통신연락사무소가 폭파된 지 13개월 만에 남북통신연락선이 복원되었는데요. 박수현 청와대 국민소통수석은 27일 브리핑을 통해 남북 간 통신연락선을 복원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남과 북은 7월 27일 오전 10시를 기해 그간 단절되었던 남북 간 통신 연락선을 복원하기로 하였습니다. 남북 양 정상은 지난 4월부터 여러 차례 친서를 교환하면서 남북 간 관계 회복 문제로 소통해 왔으며, 양 정상은 남북 간에 하루속히 상호 신뢰를 회복하고 관계를 다시 진전시켜 나가자는 데 대해서도 뜻을 같이 하였습니다.
또 남북 간 통신연락선 복원은 앞으로 남북 관계 개선과 발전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기대된다 말했습니다.
이어서 수도권 소식입니다. 강북구가 자원의 재활용률을 높이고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해서 폐현수막으로 만든 재활용품을 제공합니다. 폐현수막 재활용품은 물건 주머니와 시장 바구니 두 종류인데요. 강북구는 아이스팩과 투명 페트병, 종이팩 등 재활용 특화 사업에 참여한 주민을 대상으로 동주민센터를 통해 물건 주머니 2천여 개를 나눠줄 계획입니다. 또 9월 초까지 장바구니 1,500장을 제작해 수유마을 시장과 강북 종합시장, 장미원 골목시장 등 지역 내 전통시장 상인회 5곳에 지급할 예정입니다. 합성섬유를 소재로 한 폐현수막은 매립해도 잘 썩지 않고 소각할 경우 유해물질을 배출하는 등 다양한 문제를 발생시키는데요. 지난해 서울 지역의 폐현수막 재활용 비율은 55%에 불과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마포구가 상암동 보행환경 개선지구 조성을 위해 상암동 구시가지 일대 보행환경 개선을 진행했습니다.
성암로 13길 및 15길, 월드컵북로 42가길 일대에 디자인 스태핑 도막 포장 공사와 일부 구간의 도로명 안내표지로 정비공사를 완료했습니다. 이와 함께 도로표지 26개에 대한 도로명 안내표지로의 정비공사도 완료해 도로 이용자 편의를 증진시켰습니다. 이뿐 아니라 주민의 버스 이용 편의 증진을 위해 가로변 버스 정류장의 승차대 설치 확대 사업을 추진해 버스 승차대 6곳의 설치도 완료했습니다.
7월은 민선 7기 취임 3주년이 되는 달입니다. 김상돈 의왕시장은 시민들의 민생 현장을 찾았는데요. 시민과 함께 소통 공감하며 민선 7기 4년차의 힘찬 출발을 알렸습니다. 김상돈 의왕시장은 먼저 아름채 노인복지관을 찾아 7월부터 운영을 재개한 경로식당 배식봉사에 참여해 어르신들에게 불편사항은 없는지 경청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 희망나래 장애인복지관을 방문해 장애인들을 위한 문화여가 프로그램과 공동체 활동 현장을 둘러보며 운영 현황을 점검했으며 초등 돌봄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다함께 돌봄센터 1호점을 찾아 운영 현장을 꼼꼼히 살폈습니다. 또한 의왕 테크노파크 입주기업인 KBW를 방문해 기업의 성장 및 지역 안착을 위한 의견을 수렴했으며 부곡 도깨비 시장을 찾아 소상공인을 격려하고 돌봄센터 1호점을 찾아 운영 현장을 꼼꼼히 살폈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19 예방접종센터를 방문해 연일 고생하고 있는 직원과 의료진, 자원봉사자들에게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백신을 맞으러 온 시민들에게 예방접종 유의사항을 당부했습니다. 민생현장 점검을 마친 김상돈 시장은 지난 3년간 시민의 관심과 참여로 의왕시가 많은 변화를 이룰 수 있었음에 감사드린다며 남은 임기 동안 시민들과 더욱 소통 공감하는 열린 시정 운영으로 시민이 행복한 의왕을 만들어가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계속해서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전시에서 개발한 지능형 자동 방역 시스템이 시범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똑똑하고 효과적인 방역으로 전국적인 모델로 확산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대전시가 대전시청 출입문, 정부청사역 등 다중이용시설 4곳에 코로나19 지능형 자동 방역 시스템을 설치하고 2달 동안 시범 운영합니다. 지능형 자동 방역 시스템은 공기소독과 방역 주기를 사전에 설정할 수 있고 긴급 상황이 발생할 경우 스스로 판단해 강제 방역을 실시하는 기능이 구현돼 있습니다. 또한 질병본부 확진자 이동 동선 데이터와 연계해 확진자 이동 동선 알림, 예측 방역이 가능하도록 설계돼 있습니다. 대전시는 코로나 장기화에 따른 시민 불안을 잠재우고 사회경제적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전국 최초로 지능형 자동 방역 시스템을 다중이용시설에 설치했으며 기능 개선과 성능 고도화를 통해 전국적으로 확산해 나갈 계획입니다.
교통사고 사망자를 줄이기 위한 광주시의 시책들이 큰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지난해 관내 교통사고 사망자가 전년 대비 26.5% 증가하고 그중 보행자 사망사고가 33%에 달하자 보행자 보호를 위해 교통문화 혁신 캠페인을 실시했으며 보행안전 혁신 종합계획을 수립해 사고가 잦은 곳을 집중 관리하는 등 다양한 시책을 추진했습니다. 그 결과 올해 상반기 교통사고 사망자는 지난해 같은 기간 31명보다 40% 감소한 19명으로 줄어 2005년 이후 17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우리 시는 2018년도부터 매월 교통유관기관과 함께 교통사고 원인을 심층 분석하는 교통사고 줄이기 협업회의를 전국에서 유일하게 운영하고 있고 보행안전혁신 대책 등이 사고 감소 효과를 내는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광주시는 자치경찰제 시행을 계기로 광주경찰청과 교통안전 분야 업무 협력을 강화해 교통사고 사망자 줄이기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강원도 소식입니다. 횡성군이 2021 강원도 규제혁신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상하수도 요금 감면 신청 간소화 사업으로 장려상을 수상했습니다.
군은 기초생활수급자 가운데 상하수도 요금 감면 제도를 알지 못하거나 신청을 하지 못하는 이들을 위해 별도 신청이 없더라도 군에서 직권으로 감액 결정 및 환급을 통지합니다. 이번 사업은 적극 행정을 통한 복지 사각지대 해소가 필요하다는 인식에서 출발했으며 기존의 감면 신청주의 원칙을 과감히 탈피했습니다. 이는 적극 행정을 통한 수도요금 감면 업무에 선제적 복지 서비스를 결합한 사례로 상하수도 특별회계 재정 건전성 제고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충청도 소식입니다. 청주 오창에 들어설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충북도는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을 주관기관으로 지정하고 사업단장 공모에 나섰습니다.
총 1조 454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되는 오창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전체 부지 규모 54만 제곱미터로 가속기동과 연구동 등이 2027년 6월까지 청주시 오창읍 테크노폴리스 산업단지에 구축됩니다. 충청북도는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구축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우선 충청북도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함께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구축 사업 주관기관으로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을 지정했습니다. 주관기관인 기초지원연은 우리나라 기초과학 진흥을 위해 1988년 설립된 정부 출연연구기관입니다. 그동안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구축 사업 기획 단계부터 필요성과 개념 설계 등 사업 전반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특히 충청북도와 협력 파트너로 참여해 사업 유치에 기여했고 지난 2008년 포항 원형 방사광 가속기 도입 필요성을 처음으로 제안했습니다. 주관기관은 지난 19일부터 사업단장 선임을 위한 절차를 밟게 되며 사업단장은 조직, 인사, 예산 등 사업 전반을 총괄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다음은 경상도 소식입니다. 양산시가 관내 재난 취약 지역 145곳에 대한 점검과 정비를 실시하는 등 여름철 자연재난 선제 대응에 나섰습니다.
양산시는 지역 읍면동장, 관계 공무원 등이 함께 재난 취약 지역을 직접 점검하고 정비가 필요한 곳은 신속한 대비를 강구하는 등 자연재난 예방에 나섰습니다. 또한 관내 수해복구 공사 현장과 대형 공사장을 점검하는 현장 행정에도 나서며 정비를 지시하고 위험 방지 대비책을 지시했습니다. 아울러 양산시는 6월에서 9월을 폭염 대책 기간으로 정하고 TF팀을 구성해 무더위 쉼터와 그늘막 관리 등에 나서는 등 종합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폭염 대비 시민행동요령 홍보 등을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양산시는 시민들에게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물, 그늘, 휴식 등 온열 질환 예방 3대 수칙을 준수해 줄 것을 강조했습니다.
포항의 튼튼한 미래성장 동력은 다양한 기업의 자유로운 생산활동입니다. 창업기업 발굴부터 우수 벤처기업에 대한 지원까지 책임지는 창업보육센터 포항 체인지 업그라운드가 개관했는데요. 포항 혁신성장의 굳건한 초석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21일 국내 동남권 최대 규모 창업 보육 입주 공간인 포항 체인지업 그라운드 개관식이 개최됐습니다. 포항 체인지업 그라운드는 포스텍, 리스트 등 세계적인 산학연 R&D 인프라를 활용해 우리 지역의 예비 초기 창업인을 발굴하고 우수 벤처기업을 육성하는 벤처 스타트업 공간입니다.
이곳에는 벤처밸리 사무공간 등이 있으며 창업기업 또는 예비 창업자 등 90개사 500여 명 입주가 가능합니다. 시는 이번 포항 체인지업 그라운드 개관이 지역 창업 생태계 활성화에 기여해 벤처 창업을 견인하고 이를 통해 청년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 더 나아가 인구 증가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포항시는 첨단 과학연구 중심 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2차 전지, 바이오 헬스와 같은 미래 신성장 산업 육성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또 산업 다변화를 통한 미래 먹거리를 다양화하고 있으며 이에 바이오 벤처 보육 및 연구시설 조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라도 소식입니다. 여수시 관내 9개 해수욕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개장 해수욕장은 만성리와 모사금, 방죽포와 무술목, 운천과 장등, 거문도와 안도며 올해 처음으로 개장한 곳은 낭도입니다. 사전 예약제가 시행되는 웅천 해수욕장과 더불어 모든 해수욕장에서는 발열 체크한 후 정상 체온일 경우 손목밴드를 부착하고 입장이 가능합니다. 관내 9개 해수욕장은 8월 22일까지 운영합니다. 전주시가 시민들이 손수 가꾼 정원 3곳을 아름다운 정원으로 선정했는데요. 공모전에서 수상한 정원을 활용해 투어 프로그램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전주시가 시민들이 손수 가꾼 정원 세 곳을 아름다운 정원으로 뽑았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2회째 열린 이번 공모전은 조성된 지 2년이 넘은 민간 정원을 대상으로 지난 4월 신청을 받아 현장 심사와 시민투표를 거쳐 선정했습니다. 대동상을 수상한 안소연 씨 정원의 경우 역사적 미학적 의미와 아름다움을 충분히 갖춘 정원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향후 전주시는 공모전에서 수상한 정원을 활용한 투어 프로그램을 여는 등 시민들과 함께 공유할 예정입니다. 전주시 관계자는 정원 투어, 전주정원 지정 등 앞으로도 정원 문화 확산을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양호정이었습니다.
무주군수가 관내 무더위 쉼터로 지정된 곳을 직접 방문해 운영 실태를 점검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양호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황인홍 무주군수가 관내 무더위 쉼터로 지정된 마을회관과 경로당을 직접 방문해 운영 실태를 점검했습니다. 황인홍 군수는 점심 식사 이후에는 경로당에서 건강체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함께 하시면서 시간을 보내달라며 꼭 필요한 농작업은 이른 아침에 2명 이상이 함께 해주시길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군은 현재 경로당과 행정복지센터, 복지회관 등에 에어컨과 선풍기 등 냉방기를 갖춘 무더위 쉼터 81개소를 운영하고 있으며 추후에는 선풍기와 비상구급품을 무더위 쉼터로 지정된 경로당과 마을회관에 지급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도 군은 재난위기 경계 발령에 따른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운영함과 동시에 보건의료원 응급실을 통한 온열진 환자 발생 현황 모니터링 등 생활밀착형 폭염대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양호정이었습니다.
남원시가 가가호호 생활안전닥터 사업을 통해 독거노인 가구의 가스, 수도, 전기 안전진단을 진행했습니다.
남원시가 가가호호 생활안전닥터 사업을 통해 올 상반기에 관내 독거노인 가구 가스, 수도, 전기 안전진단을 실시했습니다. 생활안전닥터는 관내 독거노인과 장애인 등 안전에 취약한 가구를 직접 방문해 생활 속 취약한 안전장비들을 점검 및 수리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남원시는 하반기에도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사후관리를 실시해 모든 면민들이 안전한 해를 보낼 수 있도록 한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남원시 관계자는 하반기에도 생활안전닥터를 운영해 모든 주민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양호정이었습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 마스크까지 더해져 숨쉬기가 많이 불편하실 텐데요. 실내가 아닌 야외에서는 상대적으로 호흡하기 편한 덴탈 마스크를 사용하시고 충분한 거리 두기가 가능한 야외에서는 마스크를 벗고 잠깐 더위를 식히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상 뉴스플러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